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사건은 앞서 제목에서 보았듯이 이 범죄자 중국인입니다.
제주 성당에서 기도하던 여성을 살해한 중국인 피의자의 신상이 공개됩니다.
나는 정상이라는 궤변도 늘어놓았습니다.
제주의 한 특급 호텔 객실에서 중국인들끼리 벌인 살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인을 흉기로 살해한 사십 대 중국인 남성이 경찰에 자수했습니다. 서울 관악경찰서는 사십 대 남성 A씨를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해 조사 중입니다.
아, 몇 해 전 사건으로 발생지는 서울 송파구 마천동, 방이동 두 곳입니다. 아, 별건이고요. 지금부터 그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입니다. 이 범죄자, 아, 당시 나이 삼십팔 세입니다. 아, 중국에서 일식집 주방 보조 일을 했습니다. 한 육 년간 아, 열심히 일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방장으로 어, 바로 올라가지도 못하고 또 여기에 뭐 술, 아, 도박에 쩌든 삶을 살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빚도 많이 생겼고 아, 옆에 있던 사람들 모두 한국 가서 돈을 번다고 하니까 단기 취업 비자로 무작정 한국에 들어옵니다. 아, 그래서 서울 마천동 소재 횟집에 취업을 해요. 중국에서 어깨 넘어 배운 이 해 써는 칼솜씨가 주인 눈에 마음에 들었어요. 어, 바로 주방장으로 취업을 합니다. 아, 그래서 한 삼 년간 정말 열심히 일을 합니다. 물론 술은 먹고 도박은 안 했어요. 어느 정도 돈도 모이고 안정도 찾았습니다. 이때 오늘의 피해자 가명 김선희 씨입니다. 아, 이분이 남편과 최근에 이혼하고 딸 아이와 그 인근에 있는 반지하에 거주하고 있어요. 아, 심신도 많이 지쳐있고 마땅한 직업도 없고. 근데 이제 그 이 횟집 앞을 지나가다 보니까 홀서빙 구함을 봅니다. 아, 자기 한 번도 안 해본 일이지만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노크를 하죠. 단아하고 얼굴도 이뻐요. 뭐 사람들한테 친절하고, 아, 그래서 그 업소에 취업을 합니다. 이때 이놈이 눈빛이 변하죠. 왜? 아, 지금껏 자기가 봤던 다른 사람과 달리 일단 이쁘고 마음에 든 거예요. 자기 주방장 위치에 있다 보니까 뭐 좋은 음식들 따로 챙겨주기도 하고 뭐 호프 한 잔 정도는 뭐 같은 직원끼리 마실 수도 있으니까 뭐 호의를 베풀어요. 아, 그러면서 이때 이놈이 스토커 짓을 해요. 왜? 뭐 무작정 일단 대시할 수 없으니까 이 김선희 씨가 어디에 사는지 또 누구랑 거주하고 있는지 전부 다 체크를 합니다. 아, 남편도 없고 남자친구 또한 없고 딸 아이와 단둘이 거주하는 것을 최종 확인을 합니다. 아, 두 달 정도 지났어요. 이제 본성을 드러내죠. 사실 어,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좀 사귀면 안 되겠냐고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합니다. 김선희 씨 뭐 엄청 당하죠. 아, 자기는 진짜 먹고 살라고 이 업소에 나와서 일을 하는데 뭐 주방장이라는 사람이 뭐 사귀자고 하니까 또 남자도 지긋지긋하죠. 하지만 이 호의를 무조건 매몰차게 거절할 수는 없어. 왜? 자기가 어렵게 구한 직장이고 또 열심히 하고 있었기 때문에 또 수입도 충분히 가정에 보탬이 되고 있었고, 다만 자기보다 나이가 한 일곱, 여덟 살 어리고 또 직장 같은 그 직원끼리, 같은 그 식당 직원끼리 뭐 사귄다는 자체도 말도 안 되고, 아, 그래서 단호히 거절합니다. 이때 이놈이 눈이 돌아버려요.
왜냐? 아, 자기가 그래도 다른 직원과 달리 많은 뭐 호의를 베풀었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단칼에 뭐 거절을 당하니까 이 속이 부글부글 아주 막 끓어오르던 차에 이 사건이 있던 이날입니다. 가만히 그 식당에 있다 보니까 이 분노가 올라온 거예요. 신문지에 이 사시미 칼을 둘둘 말아서 무작정 김선희 씨 집으로 찾아갑니다. 지하 삼 호인데요. 노크를 해도 집에 없죠. 이때부터 문을 막 흔들어 제끼고 고함 지르고 소리 지르고 문을 막 부십니다. 아, 이때 일일이 신고는 어떤 놈이 반지하에 찾아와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소란을 피운다, 문을 부수고 있다고 떨어집니다. 바로 지구대에서 바로 출동하죠. 이때입니다. 아, 이호에 있던 아저씨가 문을 열고 나와서, 아니 이 사람아, 아, 이 밤늦게 왜 남의 집에 와서, 사람도 없는 남의 집에 와서 이렇게 문을 부수고 소란을 피우냐 하니까 이놈이 눈빛이 돌아버린 거예요. 칼을 꺼내죠. 야, 이 새끼야, 네가 뭔데 나무 일에 간섭하고 하면서 이 사시미 칼로 이 아저씨 복부를 한번 찌릅니다. 아, 이것도 모자라서 이분을 끌고 이 호에 들어가서 허벅지 배 십 회 이상 찌릅니다. 이 고함 소리가 온 동네에 찢어집니다. 아, 이때 무전 내용이 바뀝니다. 아, 우리는 사무실에 앉아있는데 일일이 신고 진영이 하늘됩니다. 마천동 소재 빌라에서 어떤 괴한이 칼로 사람을 찌르고 현재 불상지로 도주하고 있으니까 강력반 빨리 출동해서 무조건 검거하라는 무전이 다급하게 떨어집니다. 아, 우리 여기 강력반 바로 출동하죠. 아, 신발끈 쪼여매고, 아, 이때 벌써 우리는 칼로 사람을 찔렀다고 하는 무전 내용에 벌써 이 분노가 찹니다. 벌써 이거 확 올라오르죠. 아, 이거 빨리 검거하지 못하면 제이, 삼, 사 피해자가 계속 발생합니다. 아, 그래서 신속하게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때 이놈은 도주 과정 길거리에서 김선희 씨 딸을 맞닥뜨립니다. 아, 김선희 씨 딸은 아, 인근에서 알바를 하고 귀가하던 중이었어요. 야, 너 김선희 딸 맞지? 맞는데 누구십니까? 너희 엄마 어디 있어? 네 엄마 어디 있어? 잘 모르겠는데 이 개 같은 년, 그냥 이 칼등으로 머리를 막 내리쳐서 그 자리에서 기절시켜요. 그 다음에 흉기를 갖고 도망간다는 무전을 전부 들은 지구대 직원이 이 범죄자하고 딱 맞닥뜨려요. 칼 안 버리면 발포하겠다는 이 말 한마디에 바로 도주를 합니다. 아, 도주해서 간 곳이 바로 그 빌라 지하입니다. 아, 일 호에 살고 계셨던 그 할머니가 이후에 다친 아저씨를 보호하고 있던 찰나에 할머니를 끌고 나와서 바로 일 호로 밀고 들어갑니다. 이제부터는 무전내용이 바뀌죠. 인질 사건입니다. 아, 우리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바로 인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구대 직원 여섯 명, 아, 우리 강력반 형사 네 명, 아, 문이 굳게 닫혀져 있죠. 옆에 있던 이호에 있는 아저씨는 벌써 피를 질질 흘, 피를 막 흘리고 있고, 아, 그래서 빨리 일단 보조차 하라 하고 제가 바로 판단합니다. 아, 이놈은 그 문 안에서 고래고래 소리치고 난리 났습니다. 김선희 데리고 오라고 난리 난리 났습니다. 아, 이때 제가 박 형사, 이 형사한테 딱 삼 분만 시간을 벌어라. 김선희 씨를 무조건 데려다 줄 테니까 할머니를 해하지 마라. 계속 멘트를 던져라 하고 제가 뒤로 돌아갑니다. 아, 이 집 구조가 반지하에 작은 거실 하나에 작은 방 하나 있어요. 아주 원룸이죠. 그래서 방범창에 있는 문을 싹 살짝 당겨보니까 문이 열려요. 아, 이놈이 그 출입문 앞에 서 있고 할머니는 이렇게 이렇게 쭈그리고 있어요. 아, 그래서 급하게 차에 가서 이 절단기를 갖고 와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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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단을 합니다. 제가 제끼고 문을 열고 바로 뛰어 들어갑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가져갔던 이 테이저건을 이 등짝에다가 한방 바로 쏘죠. 이건 팍 쓰러집니다. 엄청나죠? 이 뭐 상황은 이건 뭐 지금 팍 쏘니까 그냥 쓰러집니다. 아, 현관문을 열어주고 제가 급하게 이거 할머니 보조 취해야 되니까 안방으로 모시고 들어갔는데 바깥에서 우당탕 소리가 납니다. 제가 문 열고 딱 나오니까 제가 미스를 한 거예요. 방심입니다. 아, 이놈이 그 테이저건 맞고도 기운을 차려서 칼 들고 바로 우리 경찰과 박 형사 가슴에 한 방을 꽂습니다. 이 사람이 진짜 아, 그런 장면 보면 이 눈이 뒤집어지죠. 패잡아 죽입니다. 아주. 아, 이 방심의 대가는 칼에 가슴이 찔렸다는 겁니다. 이 사건 하나, 하나로 아, 이호 아저씨, 아, 그 다음에 김선희 씨의 딸, 아, 그 다음에 우리 박 형사, 또 할머니, 아, 이 네 분 모두 병원으로 후송했습니다. 이 범죄자 아, 수갑 채우고 난 뒤에 보니까 중국인입니다. 더 열받죠. 완전히 뚜껑 열립니다. 이거 더 잡아 죽여야 되는데 긴 시간 수술 끝에 다행히 급소를 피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목숨에는 지장 없습니다. 김선희 씨 딸 역시 응급수술 후에 의식이 돌아왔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녀석이 만나주지 않는다는 이유 하나입니다. 칼 들고 와서 아무 죄 없는 사람을 무자비하게 칼로 찌른 이 범죄자, 아, 절대 용서가 안 됩니다. 오늘의 두 번째 사건입니다. 아, 이놈 나이는 삼십오 세로 중국에서 어떤 직업도 없는 백수였습니다. 그냥 술, 도박에 쩔어 사는 그냥 말종 생활을 했던 놈이에요. 뭐 도박빚도 계속 있고 또 마땅한 직업도 없다 보니까 이놈 역시 한국으로 가야겠다 마음 먹고 여행 비자로 한국에 입국을 합니다. 한국에 와보니까 뭐 완전히 별천지죠. 일자리도 많고. 그래서 공사 현장에 바로 투입이 됩니다. 아, 낮에는 공사 현장, 밤에는 또 투잡을 뜁니다. 안 먹고 안 자고 하루 세 시간씩 자면서 돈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서 삼 년 만에 현금 이억을 모아요. 엄청난 놈입니다. 지금 대단하죠. 그럼 이놈이 돈을 이렇게 모았으면 중국으로 가야 되는데 또 땀만 먹는 거 뻔하죠. 현금 이억을 사억 또는 십억으로 뻥튀기 한다 마음 먹고 그 국내에 있는 외국인 카지노 호텔에 들어갑니다. 아, 두 달 동안 거기서 숙, 숙식하면서 뭐 좋은 음식, 좋은 대접 받으면서 도박질 하는 거죠. 절대 못 이기죠. 아, 두 달 만에 전부 다 탕진합니다. 뭐 허탈하기도 하고 완전히 맛이 눈빛 돌아갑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아, 자포자기하고 그냥 중국으로 갈 텐데, 아, 워낙 독한 놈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어요. 그래, 내가 아, 비록 도박에서 다 죽을지언정 이 모습으로 중국으로 갈 수 없다 해갖고 다시 공사 현장으로 갑니다. 아, 삼 년만 더 고생해서 다시는 도박하지 않겠다 하고 그 지친 몸을 끌고 현장으로 투입됩니다. 낮에는 공사 현장, 밤에는 오늘의 사건 현장 바로 방이동 아파트 뒤에 있는 그 비닐하우스 양파 재배지입니다. 아, 거기에는 그 우리 한국인 나이 드신 할아버지, 할머니, 아줌마, 아저씨들 한 열 분 정도 계셨고요. 아, 이놈도 여기 와서 양파를 수확하고 까는 일을 바로 합니다. 아, 일한 지 열흘째 되는 날입니다. 어르신들 하는 이런 멘트도 짜증나고 그분들 나누는 담소, 대화 자체가 다 이놈한테 짜증이에요. 왜냐? 뭐 한 달 전만 해도 고급 호텔에서 대접받으면서 술, 음식 먹으면서 시원하게 뭐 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자기가 대접받고 도박질 했는데 지금 이 자신이 처한 환경이 아주 비참스럽죠. 그러니까 이분들 뭐 말하는 뭐 이 사람 저 사람 뭐 이런 말투 자체가 전부 다 귀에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 앞에 계셨던 우리 그 할머니께서 아니 그 왜 이렇게 말을 어른들한테 심하게 하느냐, 그럼 열심히 같이 일하면 이렇게 같이 대화 나누고 어 이렇게 밤늦게 와서 이렇게 일을 하는데 어 서로 도우면서 일을 해야 되지 않나 라고 했던 말이 어 이놈한테는 완전히 귀에 거슬렸던 거예요. 야, 이 할망, 이 할망구야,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지적질하고 그냥 이 양파 까, 양파 까던 이 칼을 가지고 할머니 배를 그냥 찌릅니다. 아, 그 순간 거기 옹기종기 모여있던 분들 전부 다 아비주환이죠. 아, 이것도 모자라서 할머니 몸을 잡고 십 회 이상 찌릅니다. 이 악마 같은 아, 옆에서 말리던 할아버지 등도 두 방 그냥 찌릅니다. 급하게 저희 무전이 떨어지죠. 서울 송파구 방이동 인근 비닐하우스 내에서 괴한이 아무 죄 없는 사람을 계속 칼로 찌르고 있다고 급하게 무전이 떨어집니다. 아, 우리 강력반 급하게 출동합니다. 출동하고 현장에 딱 도착했을 때 아, 이놈이 칼 들고 비닐하우스 바깥에서 할아버지 등을 계속 찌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모습을 보고 테이저건을 바로 발사합니다. 막 대가리 잡고 막 질질 끌고 와서 수갑 채우고 딱 보니까 아, 이놈 역시 중국인입니다. 그 칼에 찔린 할아버지 보호해야 되니까 구급차 불러서 빨리 후송시켜주고 급하게 비닐하우스 어, 현장을 보기 위해서 비닐하우스 안으로 들어갔는데 안타깝게도 어, 그 할머니께서는 과다출혈로 사망했습니다. 아, 그런 현장을 보면 안타깝다. 당연히 안타깝죠. 안타깝지만 화가 나고 이 분노가 진짜 치열합니다. 누군가의 어머니이고 우리 이웃 주민인데 이런 하찮은 개놈의 종자한테 칼에 찔려 사망했습니다. 아, 매우 매우 안타깝습니다. 오늘 제가 이 중국인 범죄자들 두 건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한국에 와서 정말 열심히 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면에 일이 막가파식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칼질을 해대는 이 범죄자들도 많습니다. 아, 최근에 그 경기 화성에서 그 노점상 상권 때문에 그 뺏으려고 아무 죄 없는 상인을 아, 살해한 범죄자, 아, 이놈은 또한 중국인입니다. 아, 이놈들 특징이 있어요. 뭐 술, 아, 담배, 아, 또 여기에 성격 자체가 아, 다혈질입니다. 다혈질, 급하고, 아, 그러다 보니까 아, 국내법을 무시하고 급하게 아, 범행을 저지르고 급히 중국으로 도주하면 괜찮다는 이런 마음을 먹고 있는 놈들입니다. 아, 이런 강력 범죄가 계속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런 외국인 범죄자들에 대해서 특단의 조치가 있어야 되지 않나, 아, 저는 그리 봅니다.